아직 어디로 갈지 몰라요, 형님. 어, 어, 어디지? 오늘 진짜입니다. 터미널 픽업 갈까요? 아유, 아닙니다, 형님. 어, 버스 타고 가겠습니다, 형님. 예. 버스 타고 저희들, 어, 가겠습니다, 형님. 버스 타고 이동하나요? 예, 버스 타고 차에 있으면은, 차 타고 움직이면은 계속 차 방송밖에 안 돼서, 진짜 형님, 잠도 길에서 자고, 진짜 뭐, 밥도 진짜 구걸해갖고 다 얻어, 얻어 처먹고, 예, 해가지고 뭐, 걸어서 어떻게든, 어, 저희들이 알아서, 어, 여기까지 내려오겠습니다, 형님. 아, 경주는 아니다. 그 기운이 좀 안 좋다. 어, 아, 기운 안 좋아. 어, 기운 안 좋다. 그 시발로마 그 역사와 유래가 있는 데서 방송 안 한다. 어? 꼭 방송이 꼭 망치더라고. 어? 진주 봐라, 개새끼야. 진주성 그렇게 큰 성이 있으니까 시발로마 방송하다, 어? 가는 거 할아버지들 할머니들밖에 없더라. 이 씨발 새끼야. 거기서 뭘 만든단 말이고.
아, 할아버지 할머니도 춤을 추려.
어?
아, 할아버지 할머니 같이 춤추면 되지 마.
아, 막 씨발 새끼가.
왜?
한 템포를 안 쉬네, 족같은 거.
쉬면 안 되지. 아니 그냥 물어보고 제일 빠른 시간 랜덤으로 잡자니까.
아, 아, 그래갖고 개새끼야, 뭐, 뭐, 좀.
뭐 아무 때나 가면 되지. 그게 랜덤이야. 그래 빠른 시간 아무 때나 그래 말하지 말고 제일 빠른 시간 주세요 하고 글로 가면 되잖아.
예, 우리 택배 형님 한번, 어, 가가면 잡아보겠습니다. 시내, 어, 시내, 제가, 어, 유심히 봤는데.
지금 저 지방 가는데 그 제일 빠른 그 차표 어디 있어요?
어디요?
지방 아무 때나요. 제일 빠른 차. 긴장해라. 긴장해라 이거. 어디요?
응, 지역이 많은데요.
아 그게 많은데 제일 제일 바로 탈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지금 바로,
그게 안 나오는데. 오, 울산 있어요.
울산 말고요.
진주 있어요.
진주 말고요. 진주 말 다음 거는요. 좀 드문 대로. 약간 멀어도 돼요.
속초요.
아,
아, 속초는 완전 끝이나. 형들 안 된다.
속, 속초는 안 된다.
형들은 안 돼.
아니, 방송 중인데 저희가 아무 때나 가려고 하거든요. 어, 언니야가 좀 정해주실래요? 어디로 갔으면 좋겠어요?
근데 지금 가는 거 근데 거의 다 끊겨가지고요. 야간차밖에 없어요.
그게 야간 몇 시 차요?
뭐 열두 시나 열한 시 반 이런 거 있어요.
그거 말고는
없어요.
없어요. 그 세, 세 곳뿐이 없어요. 제일 빠른 게.
아니요.
대전, 대전 있나요?
아니면 저기 기계 있는데 기계 한번 보실래요?
아, 기계 어디 있어요? 기계.
기계로 한번 봐보세요.
그래, 기계로 보자.
대전 있나 봐라, 대전.
목적지를 선택해 주십시오.
두 평, 뭐고? 지역. 대구광역시, 대전광역시.
목적지를 선택해 주십시오.
없네, 대구. 대구, 대전광역시 없네. 없네. 그 다음에 뭐, 경상북도?
아, 씨발, 진짜.
목적지를 선택해 주십시오.
경상북도, 경상북도 지역이고, 남도, 전라도, 강원도, 충청북도, 충청도 뭐나,
아, 멀지.
안동,
아, no no no.
영덕, 문경, 경상북도는 대구지가 이가.
꽃동산?
꽃동산은 무슨 무슨, 꽃동산은 뭐 꽃놀이 보러 가나.
포항? 아, 포항 뭐 없잖아. 포항 자주 갔잖아, 얘들아.
충청북도는 어디고?
목적지를 선택해 주십시오.
충청남도 천안? 천안 어디고?
목적지를 선택해 주십시오.
천안 안 돼.
제천, 청주, 수안보 이랬고.
아, 봐라.
또
목적지를 선택해 주십시오. 목적지를 선택해 주십시오.
울산 없지.
아, 존나 어렵네, 진짜.
목적지를 선택해 주십시오.
아, 대구 안 갔나? 대구. 대구 안 갔나? 김천이 어디고?
김천이면 저 구미 옆에 아이가.
꿈 옆에 김천?
응.
그 어차피 또 걸어올라면
김천, 어디노? 김천.
김천, 경상북도
경북.
목적지를 선택해 주십시오.
김천.
김천 없어. 김천 가는 차가 없어. 김천 없어. 가는. 이 누가 떼가주면 재밌는데. 통영 가자, 통영. 통영 매노?
어? 통영. 통영 뭐 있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개새끼야, 통영.
없, 없지? 맞지?
통영 한번 가봤다가 시급 잔치하고 내려왔는데.
기차 타고 김천 가라고? 그럼 부산까지 또 가야 되는데.
목적지를 선택해 주십시오.
나는 구미 가면 방송 씹어 먹지. 어?
봄이, 니 맨날 갔던데, 아이가.
어. 그지? 나는 구미 가면 방송 씹어, 그거, 그거 가면 내 완전 레전드 성지지. 아, 빨리, 빨리, 빨리 차를 잡아야 되는데.
고현, 거제도, 고현, 거제도, 고성?
거제도, 고성 좋네.
고성 좋네.
도착지와 승차권 설정이 완료되면
고성 어딘데? 고성.
고성 가자. 고성 좋네.
고성.
어. 고성.
응.
고성 진해. 뭐하노, 이거?
저 고성, 고성, 고성. 저.
고성.
그냥 고성 끝났는데요.
끝났어요?
네.
어허.
아니, 김강현 씨 보고 좀 태달란까?
김강희한테 태워준 것도 괜찮지?
전화 한번 해보세요.
근데 아까 술 좀 먹던데.
아, 그래요. 됐습니다. 그럼. <laughs> 벌써 나술 먹었다고?
어.
자, 그래서 그럼 뭐,
와, 씨발. 개새끼 일부러 전화 안 받네. 방송 보고 있는가 봐.
비밀로 가도 재밌는데, 비밀로 가면 재밌죠. 이제 운전하는 사람이, 운전하는 사람이 어디다 내려주는 거 없이 그냥 가다 그냥 내려주는 거죠. 어, 그럼 내려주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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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어, 고속도로에서
저는 사상 가야 됩니다. 사상. 지금 갈 데가 울산뿐이 없다. 울산, 진주, 울산, 진주. 그 다음에 강릉, 속초 이런데 여섯 시간 이런데 걸리는데. 어.
혹시, 혹시 아무데나 저희 떨, 떨가줄 수, 떨가줄 형님들 계시나요? 부산에? 지금 노포동 터미널인데, 아무데나.
속초 일곱 시간 걸리는가, 버스 타고.
아, 지금 노포동인데, 노포동인데, 어, 내가 아무데나 버려주겠다 하시는 형님들이 계시나요?
아, 진주는 아닙니다. 진주로 갔다 왔기 때문에 안 가. 아, 씨.
톨게이트 가자. 톨게이트 가가 차를 대고 근처 톨게이트 가갖고 그래서 어디까지 가는데 아무 때나 타고 가자. 어떻노?
아, 족같은 소리 하고.
어?
찾아봐라, 일단. 어, 무, 무일푼인데, 씨발, 이거 뭐, 버스 끊어서 가면 이거 족같은 거. 이게 컨텐츠가 아니지. 어, 뭐, 섰다, 섰다, 섰다. 섰다, 섰다. 미친 새끼네, 개.
차, 씨발 새끼 안 잡히는데 못 자는데.
지랄하고 한, 지랄하고 앉았네, 이 씨발 새끼.
뭐라 차, 뭐라.
그게 무슨 차 잡는 거고, 개새끼야.
아니, 니가 잡아와라고 하면 개새끼야.
도로, 도로, 도로교통법 위반이지.
해봐라, 그러면 니 도로교통법 우짜낀데. 지랄하고 그러면 은가히 잘 쏴주겠대, 개새끼야. 지랄하고 잡아진데. 그럼 차가 쓰나? 니 가만히 있는데 이러면 쓰나, 차가.
누가 좀, 좀 와서 좀 저희들 좀, 좀, 좀 떨가줄 형님들 안 계시나요? 예? 아니, 팝콘티비에 이 가, 식감종들이 얼마나, 얼마나 많은데.
뭐, 지하철, 아, 지하철 구글해라.
아, 빨리 뭐, 방법을 빨리, 씨발로마 지금 뭐, 방, 뭐?
구, 구, 지하철 타고 갈까?
그걸?
구글해야지.
예, 예. 부산역.
구간 또는 호선을 선택해 주십시오.
부산역, 예. 두 명인데, 형님.
감사합니다,
천 원밖에 없, 이천, 이천, 이천.
이천이면 됩니다. 이천이면 안 되는데.
이거, 이거, 이거 끊어집니까?
천원만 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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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 원만 더.
구간 또는 호선을 선택해 주십시오.
부산에 갈게요. 새 돈입니다, 그래도. 그건 좀 안 하네.
야, 가슬이 이거 뺏은 거 아니다,
구간 또는 호선을 선택해 주십시오.
전했다.
저랬다, 저랬다. 어. 세배, 세뱃돈이다. 부산요.
아, 이 여자.
영명을 선택해 주십시오.
부산요.
아, 일호선이지.
야, 근데 부산역, 벌써 기차 어찌 타고 갈 낀데, 개새끼야.
영명을 선택해 주십시오.
그래서 또, 앵벌 해야지.
야, 이 씨발놈아, 그 기차값이 얼만데, 씨발, 누가, 누가 해주노?
뭐?
기차값이.
그러면 뭐 어찌 해야지.
카니발님이 어디로 데려, 데, 데려다요? 라고 하는데, 형님, 아무데나 에, 데려놓으시면 됩니다, 형님. 아무데나 데, 데, 데려다 주시면 됩니다, 형님. 예, 형님, 마음대로입니다, 형님. 혹시 차가 카니발이세요, 형님?
홍석천! 석치 아이가. 노포동 얘기입니다, 이게.
아, 노포동입니다, 형님. 양산에서 노포동까지 금방인데.
아, 진짜 오십니까, 이게?
진짜 오신다고, 형님? 어, 예.
아니, 근데 안 오실 수도 있잖아.
오신다잖아. 오신다잖아.
팬가입 하셨는데, 맞지?
어? 어, 팬감 했지.
맞지? 그니까 거짓말 하지.
올 때까지 구걸하자고요? 좋습니다. 저 구걸하겠습니다. 자, 올 때까지 구걸을 해라. 알겠습니다, 형님. 그래서, 그래서 저희들 밥값하고 다, 마, 다 만들겠습니다.
구글은 다음에 하겠습니다. 예. 구글은 제가 다음에 할게요. 예.
옷이 잘못됐네, 예.
예, 민씨, 예, 옷이 잘못됐, <laughs> 옷이 잘못됐으니까, 예, 다음에 하겠습니다.
옷이
예. 그래도 사천 원 모았습니다. 예. 사천 원 벌어놨어요, 사천 원.
아이고, 뭐야, 아이고.
옷이 지금, 옷이 지금 이래가지고 안 됩니다. 예? 옷이, 옷이.
야!
자, 삼삼 감사합니다.
개새끼야!
자, 우리 구사랑, 구사랑 형님 삼삼.
개 개새끼야! 개지랄하면서.
옷 때문에 지금 안 돼요.
와, 이거 깜짝 놀랐네.
아, 옷 때문에 스님 보기 보면 바로 정리죠, 진짜로.
와, 참나.
예? 예, 아니, 진짜, 만개 터지면은 바로 스님복, 어, 저희 옷 사러 가겠습니다. 풀세트로, 진짜로. 예. 풀세트로 만개 터지면은 바로 가고 옷 살게요, 진짜로. 아, 씨.
어디세요, 어디세요? 어디세요, 여기, 여기. 여기 입구입니다, 입구.
카니발 형님께서 오셨다는데, 잠깐만 있어보세요. 카니발 형님. 일단 담배 태우고 타자. 오늘 레전드 무조건 집니다. 오늘 텐션 진짜 막, 하이 텐션이기 때문에. 아, 가신, 오신 중이라고, 형님. 일단 사천 원 벌어놨습니다. 사천 원. 예. 일단 사천 원 벌어놨어요. 나중에, 어, 저희가 일정 삼 일 끝나고 얼마까지 모으는가 보십시오. 어, 저희들 버려줄 형님이 오신답니다. 예, 오신다고 하시니까, 어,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어, 지금 여, 여, 여기 저 노포동 저, 저 일 번 출구 버스 타는 데 있습니다. 예, 횡단보도 앞에 있습니다, 형님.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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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셨다.
여보세요? 빵빵빵 여보세요?
어, 저,
어, 어, 어. 어.
진짜 오셨네요.
어, 어.
예. 진짜 오셨어요, 여러분.
어?